주님, 저희가 이 시간 저희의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칠월 사일 엔학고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찬양하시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이 시간 손지원 선생님께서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러 나온 친구들 주님 사랑하여 주시고 복 주시옵소서. 집에서 예배드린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시고 오늘 전도사님을 통하여 들어드릴 말씀을 저희 마음판에 새기고 그대로 지켜 행함으로 주님 앞에 복을 받고 칭찬받는 저희 엔학고레 선생님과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 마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되돌아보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 드리는 형제 자매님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께 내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육 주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 주일은 보리 수확 시기에 하나님께 감사드림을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요즘은 보리 수확을 언제 하는지 정확히 모르고 보리도 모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지난 일월부터 유월 동안 여러분이 경험했던 일에 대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생각하며 감사드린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되돌아보는 일이 뭐가 중요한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되돌아봄으로써 잘못한 점을 반성하고 좋은 점을 찾아서 더 좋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되돌아봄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왕 중에도 자신이 어떻게 잘 살아왔나 되돌아본 왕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이죠. 다윗은 왕이 되고 나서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새의 아들로 태어나 들판에서 양을 치며 살아왔고 거인 골리앗을 죽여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지만 사울, 사울 왕이 죽이려 하자 도망치며 살아왔죠. 그래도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시온에 왕궁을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 한 가지가 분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다윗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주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굳건히 세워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바-, 번영하게 하시려고 자기의 나라를 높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았다. 아멘. 다윗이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지금 왕의 자리에 앉아 있는지 생각해보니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고 이스라엘이 큰 나라가 될 수 있게 하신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시고자 다윗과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하신 겁니다. 다윗 왕처럼 여러분도 지난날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살아왔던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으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물론 삶을 되돌아볼 때 꺼내기 싫은 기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저도 꺼내기 싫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유난히 약했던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시절, 저는 힘센 학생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요즘 말하는 대로 학교 폭력을 당했던 거죠. 맞고 돈 뜯기고 물건을 빼앗겼죠. 매일매일이 힘든 나날이었어요. 제 과거는 상당히 안 좋은 경우라 해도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힘든 과거를 안고 있기 마련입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도 여느 사람들처럼 힘든 일을 겪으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돌아와 사람들을 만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향 사람들이니 예수님을 아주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죠. 한참 전국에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져 있던 때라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을 거라 생각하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밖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는 법이 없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힘든 일을 겪으셨습니다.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왔는데 이웃들이 환영은 못해줄 망정 오히려 자신을 싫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셨을까요? 다른 마을에서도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존경하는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고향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들의 반응에 놀라셨습니다. 물론 이러한 경험은 예수님의 고난 중 한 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고통을 당하셨죠. 세상에 많은 고난을 당한 사람들 중에 가장 큰 고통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약한 어린 양 예수님이신 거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도 아주 오랜 시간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함에도 상당히 힘들 정도였죠. 그래도 사도 바울은 이 힘든 상황을 낫게 해달라고, 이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나 되돌, 되돌아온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으로도 충분하다. 내 능력은 약할 때 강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역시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이라면 내 능력은 약할 때 오히려 강하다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앞서 저는 좋지 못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되돌아보니 그때의 기억들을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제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더 강한 모습으로 성장한 저를 볼 수 있었습니다. 힘들었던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지 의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면 제게 그런 나쁜 일들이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한 아픔들을 이겨내고 더 강한 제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연약한 제 자신을 훈련시키신 것, 훈련시키신 거였죠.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치는 힘든 시기, 아들 압살롬에게서 도망치는 힘든 시기가 없었더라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그를 평생토록 괴롭혔던 병이 없었더라면 훌륭한 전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고난이 없으셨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어린 양이 되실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한 고난들이 있었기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던 것이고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 더 강한 자들로 성장할 수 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엔학고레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온 지난 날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오셨나요? 여러분이 살아온 날을 한번 쭉 생각해 볼 때 여러분의 약하고 여린 시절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약하고 힘든 시절이 계속 이어졌나요? 분명 중간중간 좋은 일들이 끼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영원히 여러분을 괴롭히지는 않죠. 오히려 힘든 일들을 겪고 더 성장한 여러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오히려 그 능력에 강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힘들고 지쳤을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사 고난을 훈련으로 뒤바꾸십니다. 나를 더욱 성장하게, 성장하게 하는 귀중한 경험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끔찍했던 기억은 그저 과거로만 남게 하십니다. 그렇게 과거를 딛고 일어나 미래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전한 말씀을 통하여 앞으로 만날 여러분의 모든 힘든 시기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힘든 시기가 주님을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로 뒤바뀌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께서 고난을 열매로 바꾸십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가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든지 함께 계심을 알았습니다. 앞으로 만날 모든 환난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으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슬픔이 아름다운 열매로, 우리의 고난이 정금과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한 역사 행하시는 주님을 믿게 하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목마른 사슴 찬양하시면서 가져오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주님의 노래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이 시간 김한용 부장 선생님께서 드린 예물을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재물과 능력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며 우리의 죄의 값으로 사셨으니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 분반 활동이 있으니까 줌으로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나가지 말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전사님 맥추 감사주일로 말씀을 나누셨잖아요.
네.
그 아까 뭐라고 하셨죠? 맥추 감사주일이?
과일.
보리를 추수하는 거를 기념하는 주일인데 그것보다도 일월부터 유월 동안 감사했던 일을 생각하면서 보내는 거라 하셨죠?
이따 가서 이거 줄 거예요?
네. 이따가 선생님들이랑 분반 공부할 때 일월부터 유월까지 있었던 감사한 일을 한 번씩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항상 주님이 계셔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 때나 일어날 때나 언제든지 주님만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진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네, 주님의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엔학고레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힘든 시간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힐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